정수경이 왜 이거 하고 있어?
일단 잠깐 들어오세요. 아이들 사이에서 대통령. <laughs> 어멍이 어멍이. 형사님.
관심종자?
This is producer 홍주칠.
예, 예, 그렇게 해도 돼요. 예, 예. 지금 너무 좁아서.
사람 계실 때 잘해드려요.
세지는 느낌?
아니, 뭐 돼요, 그러면.
올라와. 올라오니까.
준비해. 말했어.
빨리 해야 돼요.
아니 귀엽다. 아, 예. 어. 잠깐만. 걱정하시니까 좀 집에 가 얼른. 결국 이건 안 했구나. 세 번째. 세 번째 줄 안 했어.
너 경찰이니까 쌈 좀 하지. 잘 됐네. 올라와봐.
어? 긴장했어. 이렇게 첫 촬영을 스타트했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경찰복을 사실 입고 하니까 느낌도 뭔가 다르고요.
해봐요. 그렇지. 오케이.
내가 넘겨줄게
그리고 다리. 그리고 다리 걸고 발 빼서 X. 그 다음에 당기는.
아! 어, 어, 어. 아, 야, 야, 야.
오케이.
야, 공이야. 공이야. 맨날 전화번호 때 엄청난 합의. 그러면 대사가 생각이 안 나. 다시 해야 돼.
드디어 마우스 첫 촬영이 끝났어요. 어, 되게 두근두근하게 촬영을 했는데요.
어, 현장에 와보니까 우리 감독님이야 많은 분들이 잘 준비를 해주셔서 안정적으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뭔가 연기 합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재밌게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정하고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잘 나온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홀가분합니다.
안녕하세요.
따라와.
오빠 멋있어졌다.
얼마나 거지 같았길래.
형제 좀 잡아줘.
아니야.
잠깐, 아니 형님 어디?
잠시만요.
홍주다, 홍주.
따라와. 됐어 그러더니 왜?
아니 너무 차갑네.
엉덩이 젖었다.
아,
감독님께서 아주 어, 연구도 많이 하셨고 배려도 많이 해주셔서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
배역을 처음으로 이렇게 연기하는 자리라 긴장도 많이 되는데 편하게 해주셔서 네, 다행히 첫 촬영은 무사히 마쳤습니다.
경수진 배우도 어, 처음 같이 연기해보는데 사람도 좋고 어, 같이 작업하는 게 참 음, 기대됩니다. 앞으로.
아니 그게 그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 마우스 많이 사랑해주시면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께 다가갈 마우스,
어떤 드라마보다 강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으쌰으쌰해서 마지막까지 화이팅해서 마우스 좋은 작품 만들어서 찾아가겠습니다. 화이팅!
저희 마우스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작품으로 저희가 만들어서 여러분 안방으로 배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훈 역을 맡은 김강훈입니다. 되게 어려운 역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